시행한 장기적 계획과 구체적 계획 아침 눈을 보더라도 이렇게 참석을 주셔서 많은 소득 정부는 우리 자동차 업계가 미래 자동차 분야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7월 7일 무역투자진흥회의를 통해 전기차, 수소차를 신규 유망 수출 품목으로 육성하고자 충전 인프라 확충, 과감한 인센티브 제공 등을 주요 내용으로 전기차, 수소차 발전 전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발표 즉시 시행된 보조금 인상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보급에 가장 걸림돌로 지적되었던 충전 인프라 구축도 속도감 있게 진행되면서 7월 전기차 판매 실적이 증가하는 등 전기차 보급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2030년까지 도내 전 차량을 전기차로 교체하는 계획을 가진 제주도를 방문하여 전기차 보급에 대한 의지와 노력도 확인하였습니다. 수소차의 경우에도 400만 원 한도의 개별 소비세 감면이 이루어지고 수소 연관 기업의 적극적인 참여하에 얼라이언스 설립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정부는 무투회에서 발표한 대책들을 착실하게 이행하여 우리나라가 전기차, 수소차 시장을 선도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업계도 소비자 수요에 걸맞는 차량 출시, 적극적 마케팅 등을 통해 전기차, 수소차를 국내에서 성공적으로 보급하고 유망 수출 산업으로 육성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의 지원도 중요하지만 결국 업계의 미래에 대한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업들이 선제적이고 과감한 투자를 통해 미래차 기술을 선도하고 혁신적 제품과 기술을 계속 개발해야 합니다. 이러한 기업의 대규모 장기간 투자에 따른 위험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미래차 분야 R&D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 대상 기술을 대폭 확대하고 대기업의 세액공제율도 현행 20%에서 30%로 인상하는 방안을 내년도 세제 개편안에 이미 반영한 바 있습니다. 또한 R&D를 통해 개발한 신성장 기술을 사업화하기 위한 시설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도 대기업 7%, 중소기업 10% 등 신설하여 R&D 성과가 사업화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투자 지원 확대를 마중물로 해서 우리 자동차 업계가 미래 자동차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적극적 투자 확대를 당부드립니다.